다음 없어요? 6번에서
107번이요.
107번. 107번 보겠습니다. 107번. 107번 보시면 여러분 above 전치사, inside 전치사, through 전치사, within 전치사, 죄다 전치사네요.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전치사의 특성을 알고 있는 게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이제 전치사는 이번 달에 배웁니다만 전치사 문제는 여러분 처음 딱 보자마자 어떻게 풀어요? 내가 알고 있는 거 한번 봐. 그죠? 네. 알고 있는 표현이면 거의 100% 걔가 답이다. 아시겠죠? 네. 근데 표현을 몰라. 그럼 어떻게 해? 문법적인 성향이 있는 것들이 있는 걸 본다. 그죠? 네. 뭐 동사를 보는 것도 괜찮고 앞에 뭐 형태도 보는 것. 그것도 모르겠으면 어떻게 해요? 뒤에 뭐요? 명사를 보면서 때려잡아야 되겠죠. 의미를 가지고. 자, 보겠습니다. 특별한 특징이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어때요? 뒤에 뭐예요, 여러분? 뭐예요? 밑줄 뒤에. Radius라는 뭐가 보여요?
반경.
반경. 원래 반경. 그죠? 네. 반경이라고 어울리는, 반경이라는 단어가 어울릴 수 있는 걸 봐야 되겠죠. Above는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어떤 기준점의 위에라는 뜻이고, inside는 안쪽이라는 얘기죠.
예.
그죠? 네. 그 다음에 through는 뭐예요? 통해서 관통하는 거야. 반경을 관통하는 건 겁나 이상할 걸 거고. Within은 어때요? Within.
예.
Within 딱 좋네요, 느낌이. 그죠? 네. Inside하고 within하고 여러분이 아마 헷갈렸을 거예요. 그죠? 네. 근데 inside는 그냥 뭐예요? 안쪽이 안쪽. 그죠? 네. 근데 어때? Within은 범주 안이란 말이죠. 특성 자체가 범주 안이야. 그죠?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때요? 정답은 within이 가장 많았겠죠. 맞았겠죠. 그죠? 네. 헷갈렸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inside하고 within 중에 해석을 하면서 잡는 게 가장 좋았겠죠. 그죠?
반경 아니라는 것 같아.
반경 내에. 그죠? 네. 아, 무슨 말인지는 압니다. 그죠? 네. 대신 어떤 안쪽에 측면 쪽에 들어갈 때 그게 inside인 거죠. 그죠? 네. 여기서 문맥적으로 그런 뉘앙스 자체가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반경 구역이라는 거 범주를 정해주고 그 사이드, 그 줄 안에 들어오는 그 지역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죠? 정답은 여기서는 within이 맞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네.
한국식으로 해석하지만 하면 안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됐고. 다음. 없어요? 11번부터 15번까지.
111번, 112번이요.
111번, 112번 한번 보겠습니다. 111번. 111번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sustain부터 4개, decrease까지 동사 4개가 다르죠?
네.
동사가 이렇게 어휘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풀어요, 여러분? 응? 해석해서 풀어? 목적어를 가지고 비교한다. 그래서 네, 목적어를 가지고 비교하는 게 제일 빠르죠. 어차피 목적어 비교하다 보면 해석이 되는 거니까 자타동사 구분이 한꺼번에 되는 것이고. 자, 봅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답은 뭘 것 같아요? 머저인데 머저. 머저가 뭐예요, 여러분? 합병. 그러면 어때?
합병.
합병을 sustain은 뭐예요? sustain?
지속하다.
지속하는 거, 그죠? 예. Prevent는 막는 거고, withhold는 붙잡는 거죠. 그죠? 예. 보류하다 정도로 생각할 것 같아요. Decrease는 감소하고 주는 거죠.
감소.
그죠? 예. 자, 그럼 해석으로 풀어봐요. 그러면 해석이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IDC는 그죠? 뭐예요? IDC는 over optimistic. 엄청 지나치게, 그죠? 네, 낙관적입니다. 뭐에 대해서? able to 뭐예요? 합병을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뭐 어떤 사회 회사에서 앵글로 아메리칸과 쿰바 리소시스로부터 그 사이에서의 그런 합병이 뭐뭐 할 것이라고 매우 낙관적이라는 얘기죠. 그죠? 네. 뜻이 다 거기서 거긴 것 같은데. 그잖아?
네.
그죠? 근데 정답이 왜 prevent야?
A from B.
그렇죠! 뒤에 뭐 있어? From 동그라미. From 하나 동그라미. 뭐 어때요? Prevent A from ing죠. 그죠? 예. 아, 기가 막히죠. 어이가 없지, 이거.
아니,
어이가 없지. 풀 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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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네.
그죠? 예. 근데 어떤 사람은 어때? 어? From 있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 사람도 딱 prevent 쓰는 거지. 그게 차이점이죠. 그죠? 예. 시간적으로 엄청 차이가 있죠. Prevent A from ing예요.
이거 해석 좀 어떻게 돼요?
프롬프트.
A가 어때요?
네.
From 이하 하는 것을 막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A가 from 이하 하는 것을 막다. 아시죠? 이제 우리가 나중에 수업 시간에는 이거하고 비슷한 것들도 따로 공부를 하게 되겠죠, 우리가. 금하다라는 뜻 있죠, 여러분. 뭐 있어요? Prohibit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다 똑같은 거죠.
그죠.
이렇게 하고. 됐고, 다음. 그랬기 때문에 그 바로 그냥 prevent를 썼어도 충분했을 거라고 봅니다. 안 그랬으면 해석 계속해도 답은 안 나온다. 그죠? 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112번. Properly, closely, readily, softly. 아우, 부사 문제예요. 그죠? 네. 어휘 문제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나중에는 부사 형태가 LY 형태 부사 문제가 나오면 시간 관련 표현들이 있는가를 보는 게 가장 좀 유리합니다. 그죠? 네. 근데 여기서는 시간적인 표현 자체도 이렇게 특징 있는 놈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거, 여러분, 어떤 거하고 비교해야 돼요? 동사와 비교하는 게 가장 좋죠. 왜? 부사는 원래 뭘 수식하니까? 동사를 수식하는 거니까. 그죠? 네. 뒤에 뭐가 있어요? Register네, register. 자, register 뜻이 뭐예요?
등록, 등록,
네? 등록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등록하다라는 단어하고 어울릴 만한 게 딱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프로포즈.
Properly가 가장 좋았겠네요. 그죠? Properly. Properly 뭐예요? 알맞게, 뭐 적절하게. 그죠?
Closely는 안 돼요?
Closely 뜻이 뭐예요, 여러분?
면밀하게,
면밀하게.
면밀하게.
면밀하게 등록하는.
면밀하게 등록을 해?
네.
면밀하게라는 게 뭐예요?
자,
자세하게 뭔가,
자세하게 등록을?
아, 이상한가?
이게 조금 이상한데요. 그죠?
면밀하게 조사하다.
면밀하게
그건 면밀히 조사하는 거지.
네.
그죠?
등록하는 거 면밀하게 등,
아니, 상세하게 등록하다는 말 자체도 이상해, 한국말로도. 미안해요.
알겠습니다.
공격적인 성향을 띠고 싶진 않았지만 조금 너무 어색합니다.
네.
한국식으로 해석을 하면 어느 정도 넘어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만 조금 맞지 않는 것 같고요. Readily는 뜻이 뭐예요? Readily 쉽게, 그죠? 예, softly는 부드러운, 뭐 이건 어렵지 않겠죠.
63번.
몇 번이요?
113.
113번 보겠습니다. 아, 뭐. 113번 보겠습니다. 자, 113번 보면 여러분 어때요? 서브의 형태, 어형 문제입니다. 어형. 그죠? 예. 근데 여러분 뒤에 뭐 보여요? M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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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가 뭐예요?
조동사.
조동사.
조동사. 그죠? 조동사 앞에는 뭐가 돼요? 주어가 돼야 되겠죠. 그죠? 예.
네.
자, 근데 앞에 보니까 뭐 있어요? The employee라는 조동사, 또 명사가 분명히 보이죠? 그죠? 근데 또 뭐 있어요? 전치사 플러스 with a minimum. 그죠? 전치사구, 전명구. Of 10 years. 전명구. 그죠? Of 어디 갔어, 명사? 없네요. 그럼 뭐 들어가야 돼요? 명사가 들어가는 게 맞다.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서빙하고 서비스하고 둘 중에 하나가 남죠. 그죠? 근데 여러분, 서빙은 어때요? 뒤에 뭐가 필요해?
어,
목적어가 일반적으로 필요하겠죠. 그죠? 물론 자동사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얘가 명사 자체가 뜻이 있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서빙이라는 건 뭐 한 끼 식사분 그 정도? 그 정도의 뉘앙스예요. 그죠? 한 끼? 그냥 한국말로 하면 명사가 있긴 해요. 그죠? 네.
선생님, 근데요.
배달.
제공하는 것도 되겠죠. 서빙도 말 그대로.
네, 이렇게 of, A of, B of, C of, B of, D of 막 계속 of of 나올 때 있잖아요. 그럼 그 뒤에서부터 뭐 C의, B의, A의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너무 어려워요, 해석할 때.
네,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죠?
어,
대신 of가 다 무조건 A of라고 해서 of 있고 뭐 이렇게 of 이게 연속해서 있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는 아니죠.
네.
이게 덩어리 진 거고 이렇게 그 말이 그 말인가?
음,
그 말.
네, 그 말이 그 말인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구조적으로 찾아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죠? 대신 우리가 토익 문제 풀 때 있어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무조건 우리는 뭐야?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전치사 명사. 뜻이 중요한 거 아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해석한 사람은 항상 조금 더 시간도 걸리고 더 틀려요. 그죠? 네. 아직 우리말이 아니다 보니까. 그죠? 됐고요. 다음 14번이랑 뭐 괜찮을 것 같고 16번에서부터 20번까지
16번. 6번.
16번 보겠습니다. 16번 보시면 position, foundation, aims, belief라는 어때요? 명사 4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포지션은 뭐예요? 뭐 위치, 뭐 직업, 자리 뭐 이런 뜻이고 foundation은 기초, 뭐 토대, aim은 목적, 그죠? belief는 뭐 신념이라는 뜻이니까, 그죠? 네. 뭐 어때요? 뒤에 보니까 sales meeting, 그죠? 네. 판매 회의네요, 그죠? 판매 회의의 주된 무엇 중에 하나인 이거죠, 그죠? 네. 이번에 시험에 뭐가 나왔었어요, 여러분? 뭐가 나왔었죠? 미션 나왔었죠. One mission.
아,
One mission is to do 형태 나왔었죠. 자, 수업 시간에 맨날 강조했던 건 뭐예요? One object. 그죠? 아, objective. 아니면 aim, goal 해놓고 뭐야? is to 부정사. be to 용법으로 맨날 답 나온다고 했었던 거죠. 그죠? 네. 그 패턴이지 않습니까?
그죠? 오케이. 어쨌든 여기서는 그 문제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때? 문맥적으로 여러분들이 뒤에 패턴은 쫙 눈에 보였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find a way, 하나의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뭐가? 뭐겠어요? 당연히 목적이겠죠. 그죠? 네. 주된 목적 중에 하나는 뭐를 발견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되면 발견하는 것입니다. 형태네요. 정답은 당연히 aim이 맞았네요. 그죠? 오케이. 요건 안 틀렸을 거라고 보는데 네, 아마 처음 저하고 수업 들으신 분이 틀렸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녹화가 되고 있으니까. 네, 자, 다음 17번에서부터 없어요? 괜찮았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 파트 6로 가볼까요? 파트 6 쪽 있었나요?
네.
145, 45번.
몇 번이요?
145번.
143번.
140.
42번이요.
41번.
자, 다 보겠습니다. 141번 보시면 we 다음에 여러분 밑줄 쳐져 있죠. 그래 놓고 뭐가 있어요? Which candidate to select 보이시죠? Which가 보였다는 얘기는 우리는 그게 무슨 접속사라는 거예요? 무조건 명사절이라는 걸 파악이 됩니다. 그죠? 예. 목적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죠? 예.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때요? 이건 어차피 동사 시제 문제라는 걸 우리가 파악할 수 있었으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하나 버릴 거는 버려주고, 근데 보기에서는 딱히 버릴 게 없었네요. 그죠? 예. 시제로 바로 들어갔으면 됐겠네요. 그죠? 정답은 뭐예요? 당연히 will decide가 정답이겠네요. 힌트는 어디 있어요, 여러분? 앞에서 be scheduled to, 아니, for가 나왔네요. 그죠? 예, 뭐뭐 할 예정이다. 그죠? 예. 여러 가지 이제 여러분이 문맥적으로 살펴보면서 갔어야 되겠습니다만, 그죠? 그거를 쉽게 보고 파악하는 게 가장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죠? 제가 여기서는 점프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수, 태, 시, 수일치, 수동능동 다 구분했어야 되겠죠? 여기서는 뭐 그리 어렵지 않고 시제로 바로 다 들어가도 되기 때문에 상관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 42번 갑니다. 42번 보시면 reduce죠. 줄인대죠. 뭘 줄여?
영향.
Alliance는 뭐예요? 동맹을 줄인다라는 건 말이 안 돼요. 그죠? 네, 동맹을 깨든지 동맹을 맺든지 해야 될 거지. Liability는 뭐예요? 책임이라는 뜻이죠. 책무, 그죠? 오케이. 예. 책무를 줄인다는 것도 조금 어색하고요. Efficient 효율이죠. 효율성. 그죠? 예. 근데 그 정답은 workforce 뭐예요?
영향.
뭐예요? 뭐예요? 뭐라고?
영향.
인력이죠. 인력. 그죠? 노동력이니까. 그죠? 인력을 줄인다. 너무 좋아요. 그죠? 토익에서 딱 좋아하는 스타일 아닙니까? 좋았겠고 43번. 43번은 여러분 지금 이 문제는 어때요? 정답이 뭐예요?
20.
정답은 D죠, D. 왜?
접속사.
접속사인데 좋아요. 접속사 것까지는 좋은데 중요한 건 뭐야? 부사절 접속사죠. 구조 잘 보세요. 맨 앞에 밑줄 쳐져 있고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주어 동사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 뭐다? Even if가 정답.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정답은 당연히 even if가 정답. 어차피 A번은 뭐야? In case of 전치사. However 접속 부사. In fact 부사. 그죠? 정답은 접속사는 D번 하나밖에 없었다. 됐고요. 다음 44, 46 괜찮았어요?
45.
45를 틀렸다고요? 오케이. 자, 45번 보겠습니다. 45번은 어때요? 무슨 문제예요? 좀 화날라고 그러네요. 네.
수동태.
네? 수동 이거 맨날 우리가 외웠던 문제입니다. 뭐예요? Be expected to do.
어.
그죠? 자, 여러분이 be qualified to do도 안 되냐, be forced to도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은 없어. 왜? 되니까. 그죠? 네, 그러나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뭐예요? 우리가 외웠던 숙어 형태 be expected to do예요. 그게 그래서 그게 답이란 얘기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우선 걔를 가지고 먼저 넣어보란 말이죠. 그죠? 네. 그러면 걔가 답일 가능성은 거의 90% 이상이다. 아시겠죠? 정답은 expect가 맞습니다. 좋습니다. 뭐 이건 모든 teller들이 뭐뭐 할 것으로 뭐 예상된다, 기대된다라는 뜻이었으니까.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뭐 우리 반 성적을 받아봤더니 좀 많이 틀리신 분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긴 하지만 좀 쫓아오다 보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조금 이따 여러분들이 스터디에 대해서 이제 아마 스터디하고 여러 가지 기본 뭐 사항들에 대해서 아마 말씀해 주실 겁니다. 자, 어떻게 첫 수업 재밌게 들으셨습니까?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 그러면 조금 이따 이제 저희 담당하시는 분이 오실 테니까 그때 얘기 듣도록 하고요. 자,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